외국 귀빈 접대를 담당하던 특급 미녀 승무원 김하영. 그녀는 김정은 직속 보위부의 철저한 감시 아래 비밀 열차에 탑승했습니다. 하지만 그 열차 안에서 그녀의 운명을 뒤흔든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밤마다 울며 돌아오던 동료들, 그리고 어느 날 그녀의 이름이 호출됐습니다. 눈 마주치지 마. 말도 하지 마. 명령만 남긴 채 열차 문이 닫히던 그 순간 조선족 통역원의 귓속말 한마디가 모든 걸 뒤바꿉니다. 3시에 정차하면 그때 뛰어. 하영과 6명의 여성들. 목숨을 걸고 열차에서 뛰어내린 그날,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마지막 도착지는 어디였을까요? 뉴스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오늘의 충격적인 사연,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저는 김하영입니다. 북한에서 열차 승무원으로 일했죠. 그날 아침 갑자기 호출을 받았습니다. 김하영 동무 특별 임무다. 준비하고 나와라. 보위부 요원이 차갑게 말했어요. 무슨 임무인지 묻지도 못했습니다. 묻는 것 자체가 금지되어 있었거든요. 기차역 대합실에 도착했을 때 저와 같은 여성 승무원들이 6명 더 있었습니다. 모두 어린 얼굴이었어요. 20살부터 25살까지. 우리는 서로 눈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소지품 모두 내놔라. 가방, 시계, 머리핀까지 전부 다. 보위부 요원이 우리를 한 명씩 몸수색했습니다. 속옷까지 벗겨서 확인했어요. 수치심이 밀려왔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죠. 어떤 동료는 작은 십자가 목걸이를 숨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발각되자마자 뺨을 맞았어요. 목걸이는 땅에 떨어져 부서졌죠. 입 다물고 있어라. 서로 말도 하지 마라. 임무 외에는 아무것도 묻지 마라. 우리는 별도 칸에 격리되었습니다. 일반 승객들과는 완전히 분리된 공간이었어요. 창문에는 검은 천이 쳐져 있어서 밖을 볼 수도 없었습니다. 열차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말이죠. 옆에 앉은 동료가 작은 소리로 물었습니다. 언니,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저도 모른다고 대답하려던 순간 보위부 요원이 다가왔습니다. 말하지 말라고 했지 않았나? 동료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칸에는 찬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난방도 제대로 안 됐어요. 우리는 서로 몸을 맞대고 추위를 견뎠죠. 화장실도 마음대로 갈 수 없었습니다. 밤이 되자 한 명씩 이름이 불렸습니다. 처음엔 가장 어린 동료였어요. 그 아이는 울먹이며 다른 칸으로 끌려갔습니다. 1시간 후 돌아왔을 때 그 아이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눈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말을 하지 않았어요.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서 몸을 떨고만 있었죠. 옷도 찢어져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밤에는 다른 동료가 불렸습니다. 그 아이도 돌아왔을 때는 마찬가지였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저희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확신하고 싶지 않았어요. 세 번째 밤 제 이름이 불렸습니다. 김아영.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습니다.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일어서려고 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빨리 나와라. 보위부 요원이 제 팔을 잡아끌었습니다. 복도를 걸어가면서 저는 기도했어요. 제가 알던 하나님께 말이죠. 제발, 제발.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방 안에는 외국인 남성 2명과 북한 고위 간부 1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술 냄새가 진동했어요. 탁자 위에는 양주병과 과일이 놓여 있었죠. 어서 와라. 손님들께 인사해라. 간부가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몸이 굳어버렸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외국인 중 한 명이 저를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그 시선이 너무 더러웠어요. 제가 사람이 아니라 물건을 보는 것 같았죠. 앉아라. 간부가 소파를 가리켰습니다. 저는 최대한 멀리 앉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외국인이 제 손목을 잡아끌었습니다. 놔주세요. 저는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어요. 김하영 동무 손님 접대가 내 임무다. 조선의 명예를 걸고 최선을 다해라. 간부의 말에 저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임무라는 단어 뒤에 숨은 진짜 의미를 알았거든요. 싫습니다. 저는 승무원이에요. 이런 일은. 말을 끝내기도 전에 간부가 제 뺨을 때렸습니다. 귀가 먹먹해졌어요. 감히 명령을 거부하는가? 내가 누구를 위해 일하는 줄 아나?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뺨이 화끈거렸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아픈 건 제 마음이었죠. 간부는 계속 위협했습니다. 가족들 이야기도 했어요. 부모님과 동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했죠. 충성심이 부족한 것 같군. 다시 훈련소로 보내야겠다. 훈련소라는 말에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그곳에서 돌아온 사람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결국 저는 굴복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살아남기 위해서는 순종해야 했죠. 그 밤이 지나고 나서 저는 복도에서 다른 동료를 만났습니다. 그 아이도 울고 있었어요. 언니, 이게 정상인가요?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었거든요. 다만 우리가 여자로 태어난 것, 그리고 북한에서 태어난 것이 잘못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이 아니에요. 다들 참다가 죽어가요. 다른 동료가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이미 여러 번 겪었다고 했어요. 얼굴에 멍도 있었죠. 그럼 우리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가요? 제가 물었을 때 그 아이는 주머니에서 작은 것을 꺼냈습니다. USB였어요. 이걸 봐요. 몰래 구했어요. 그 안에는 남한 방송이 들어있었습니다. 탈북한 여성이 나와서 말하고 있었어요. 지옥은 북쪽이었습니다. 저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사람입니다. 그 순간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속고 있었다는 걸 처음으로 믿게 되었거든요. 영상 속 여성은 계속 말했습니다. 자유롭게 일하고 연애하고 꿈을 꿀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런 삶이 진짜 존재한다고 했죠. 그 다음 날 조선족 통역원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중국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3시에 정차해요. 그때 뛰어내리세요. 작은 소리로 귓속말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살고 싶으면 도망쳐요. 기회는 한 번뿐이에요. 통역원은 다른 곳을 보며 말했습니다. 보위부 요원들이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제가 물었을 때 통역원은 작은 종이를 건넸습니다. 지도가 그려져 있었어요. 저는 다른 동료들에게 알렸습니다. 6명 모두 고민했어요. 도망치다 잡히면 죽을 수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기 있어도 죽는 거 아닌가요? 한 동료가 말했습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우리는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었죠. 가족들은 어떻게 되나요? 다른 동료가 걱정했습니다. 우리가 도망치면 가족들이 처벌받을 수도 있었어요. 저는 가겠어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요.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다른 동료들도 하나씩 고개를 끄덕였어요. 새벽 3시 열차가 큰 다리 위에서 정차했습니다. 기관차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어요. 우리에게는 기회였죠. 지금이에요. 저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왔어요. 아래로 내려다보니 강물이 흐르고 있었죠. 무서워요. 한 동료가 떨었습니다. 저도 무서웠어요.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이대로 사는 것이었죠. 같이 가요. 하나, 둘, 셋. 우리는 동시에 뛰어내렸습니다. 몸이 공중에 떠있는 순간 저는 자유를 느꼈어요. 처음으로 말이죠. 착지할 때 발목이 삐었습니다. 하지만 아픔을 느낄 겨를이 없었어요. 곧 총성이 울렸거든요. 빨리 뛰어요. 저는 다친 동료를 부축했습니다.
그 아이는 다리에서 피가 흘렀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죠. 군견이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추격이 시작된 거예요. 우리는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저기 담벼락이 보여요. 한 동료가 소리쳤습니다. 외국 대사관이었어요. 통역원이 알려준 곳이었죠. 담벼락은 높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 어깨를 딛고 올라갔어요. 마지막 한 명이 넘어올 때까지 아무도 포기하지 않았죠. 담을 넘은 순간 우리는 모두 울었습니다. 기쁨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우리 해냈어요. 드디어 해냈어요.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별들이 우리를 축복하는 것 같았죠. 대사관에서 하루를 보낸 후 우리는 남한으로 넘어왔습니다. 비행기를 타는 것도 처음이었어요. 서울에 도착했을 때 정보기관 사람들이 우리를 맞았습니다. 무서웠어요. 또 다른 감옥으로 가는 건 아닌가 싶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담당 조사관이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북한에서는 아무도 우리에게 인사하지 않았거든요. 이제 안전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조사관의 말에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안전하다는 말을 들어본 지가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났어요. 조사실은 따뜻했습니다. 의자도 푹신했어요. 테이블 위에는 따뜻한 차와 과자가 놓여 있었죠. 천천히 드세요. 급하지 않습니다. 조사관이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과자를 조금씩 먹었어요. 달콤한 맛에 또 눈물이 났죠. 왜 탈북을 결심하셨습니까? 조사관이 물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너무 많은 이유가 있었거든요. 사는 게 죄 같았어요. 우리에게는 선택이 없었어요. 제가 대답했을 때 조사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해한다는 표정이었어요. 다른 동료들도 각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겪었던 폭력과 학대에 대해서 말이죠. 조사관은 끝까지 들어줬어요. 우리를 사람으로 본 이는 아무도 없었어요. 한 동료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저도 같은 마음이었어요. 조사가 끝날 무렵 조사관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그 순간 저는 감정이 북받쳤습니다. 누군가 제 이름을 정중하게 물어본 건 처음이었거든요. 김아영입니다. 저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제 이름이 이렇게 소중하게 느껴진 적이 없었어요. 김아영 씨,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조사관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새로운 삶, 그 말이 너무 좋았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불러봤습니다. 김아영, 넌 이제 자유야. 며칠 후 우리는 하나원에 도착했습니다.
탈북민 정착 지원센터였어요. 처음 보는 건물이었죠. 개인 방을 배정해 드릴게요. 직원이 말했습니다. 개인 방이라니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방에 들어갔을 때 저는 놀랐습니다. 침대가 있었어요. 개인 침대 말이죠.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샤워실은 이쪽입니다. 온수가 나와요. 온수라는 말에 저는 또 놀랐습니다. 언제든 따뜻한 물로 씻을 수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생리대와 속옷을 나눠줄 때 동료들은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런 걸 공짜로 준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정말 안 받아도 되는 건가요? 한 동료가 물었습니다. 직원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당연히 무료예요. 필요한 건 언제든 말하세요. 첫 번째 샤워를 할 때 저는 울었습니다. 따뜻한 물이 온몸을 감쌌어요. 이런 행복이 있을 줄 몰랐거든요. 언니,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옆 샤워실에서 동료가 물었습니다. 저도 믿어지지 않았어요. 치과 치료를 받을 때도 놀랐습니다. 아픈 곳을 고쳐준다는 게 신기했어요. 북한에서는 아파도 참는 게 당연했거든요. 많이 아프셨겠어요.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의사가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났어요. 텔레비전을 보는 것도 신기했습니다. 채널이 수십 개나 되었어요. 뉴스에서는 정치인을 비판하기도 했죠. 저 사람들이 처벌받지 않나요? 제가 물었을 때 직원은 웃었습니다. 여기서는 자유롭게 의견을 말할 수 있어요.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 먹었을 때 저는 감동했습니다. 이런 맛있는 음식을 언제든 살 수 있다는 게 꿈 같았어요. 어느 날 외출 교육을 받다가 기차역에서 KTX를 봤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적해졌어요. 과거의 기억이 떠올랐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 기차는 자유로 가는 기차였어요. 강제로 타는 게 아니라 선택해서 타는 거였죠. 3초 만에 알았어요. 우리가 얼마나 속고 있었는지 말이에요. 저는 동료에게 말했습니다. 북한에서 우리는 장식품이었지만 여기서는 사람이었어요. 밤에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볼 때 저는 자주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게 꿈은 아닐까 하고 말이죠. 하나원에서 3개월을 보낸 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KTX 승무원이 되고 싶다고 말이죠. 정말 하고 싶은 일인가요? 상담사가 물었습니다. 저는 확신했어요. 네, 이번에는 제가 선택하고 싶어요. 북한에서는 강제로 승무원이 되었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제 의지로 선택하는 거였어요. 승무원 교육원에 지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왜 하필 승무원이냐고 물었어요. 그 기차를 다시 타고 싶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원해서요. 제 답변에 면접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교육이 시작되었을 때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표준어 연습도 하고 서비스 교육도 받았어요. 발성 훈련도 했죠. 안녕하십니까? 승무원 김하영입니다. 거울 앞에서 연습할 때마다 저는 뿌듯했습니다. 이제 진짜 승무원이 되는 거였어요. 다른 동료들도 각자 길을 찾았습니다. 한 명은 요리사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다른 한 명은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했죠. 우리 진짜 대학생이래. 간호학과에 들어간 동료가 기뻐했습니다. 저도 같이 기뻤어요. 우리 모두 꿈을 찾았거든요. 교육과정은 힘들었습니다. 표준어를 배우는 것도 서비스 매뉴얼을 외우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영 씨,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교관이 칭찬해줬습니다. 칭찬을 받는다는 게 이렇게 힘이 되는 줄 몰랐어요. 교육복을 입고 거울 앞에 섰을 때 저는 깊이 인사했습니다. 과거에 제게 고마워했어요. 포기하지 않아서 말이죠. 당신들은 이제 대한민국 시민입니다. 교관이 말했을 때 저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시민이라는 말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어요. 졸업식 날 우리는 모두 울었습니다. 태극기 앞에서 선서할 때 특히 그랬어요. 대한민국 시민으로서 성실히 살아가겠습니다. 그 말을 할 때 저는 진심이었습니다. 이 나라에서 정말 사람답게 살고 싶었거든요. 드디어 첫 출근 날이 왔습니다. 서울역 플랫폼에 섰을 때 저는 떨렸어요. 설렘과 긴장이 동시에 밀려왔거든요. 유니폼을 입은 제 모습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승무원이었어요. 강제가 아닌 선택으로 말이죠. 고객 여러분, 다음 역은 자유입니다. 제가 안내방송을 할 때 그 말이 특별하게 들렸습니다. 자유라는 단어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어요. 승객들이 열차에 오를 때 저는 웃으며 맞았습니다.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마음이었어요. 이제는 서비스하는 게 기뻤거든요. 한 할머니가 저에게 고마워했습니다. 짐을 들어드렸는데 정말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뿌듯했어요. 동료 승무원들과 함께 일할 때도 좋았습니다. 서로 도우며 웃을 수 있었어요. 감시받지 않고 자연스럽게 말이죠. 하영 씨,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선배 승무원이 칭찬해줬습니다. 칭찬을 받는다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인지 몰랐어요. 관제실에서 모니터를 보던 교관이 엄지손가락을 들어줬습니다. 저는 그 모습에 고마웠어요. 휴게실에서 쉴 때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기차가 달리고 있었어요. 그 기차 안에서 저는 진짜 사람이 되었죠. 이제 정말 승무원이네요. 제가 혼잣말을 할 때 동료가 웃었습니다.
처음부터 승무원이셨잖아요. 아니에요. 이제야 진짜 승무원이 되었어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시민으로서 일하는 지금이 진짜였어요. 퇴근할 때 저는 기차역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오가는 모습이 아름다웠어요. 이제 제 일상이 생겼습니다. 햇살이 드는 원룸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는 아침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겠다. 거울 앞에서 웃으며 말할 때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 얼굴에 미소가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지하철을 타고 출근할 때도 좋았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섞여 있을 수 있었거든요. 아무도 저를 의심하지 않았어요. 편의점에서 간식을 살 때도 감동했습니다. 원하는 걸 자유롭게 고를 수 있었어요. 돈을 내고 사는 게 이렇게 당당할 줄 몰랐죠. 어서 오세요. 편의점 직원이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그 평범한 인사에도 저는 기뻤어요. 동료들과 삼겹살을 먹으며 소주를 마실 때가 가장 좋았습니다. 모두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감시받지 않고 말이죠. 하영아, 넌 정말 강한 사람이야. 동료가 말했을 때 저는 울컥했습니다. 강하다는 말을 들어본 지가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났어요. 강한 게 아니라 살고 싶었을 뿐이에요. 제가 대답했을 때 모든 친구들이 저를 안아줬습니다. 어느 날 탈북한 후배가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한 아이였어요. 언니, 정말 괜찮아져요? 아이가 물었을 때 저는 안아줬습니다. 괜찮아져. 우리는 살아있어. 그리고 살아낼 거야. 그 말을 할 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정말 살아낼 거라고 말이죠. 여기서는 꿈을 꿔도 되나요? 아이가 또 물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꿈뿐만 아니라 이룰 수도 있어. 후배와의 상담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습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게 기적 같았어요. 은행에서 통장을 만들 때도 신기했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계좌가 생긴다는 게 말이죠. 김하영 고객님 환영합니다. 은행 직원이 말했을 때 저는 또 울컥했습니다. 고객이라고 불린다는 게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어요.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을 때도 감동했습니다. 아픈 곳이 있으면 치료해준다는 게 당연한 일이라고 했어요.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제는 건강하게 지내세요. 의사가 말했을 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때도 좋았습니다. 금지된 책이 없다는 게 놀라웠어요. 무엇이든 읽을 수 있었죠. 친구들과 영화를 보러 갈 때도 즐거웠습니다. 웃고 울며 함께 감정을 나눌 수 있었어요. 하영이는 영화 볼 때 표정이 정말 진짜야. 친구가 말했을 때 저는 웃었습니다. 진짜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게 행복했거든요. 휴일에 공원을 산책할 때 저는 자주 멈춰 섰습니다.
꽃도 보고 새소리도 들으며 말이죠. 이 모든 게 진짜구나. 혼자 중얼거릴 때마다 저는 감사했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별들이 저를 축복하는 것 같았죠. 눈물과 미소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살아있다는 것, 자유롭다는 것, 사람답게 산다는 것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거든요. 다음 역은 자유입니다. 제가 매일 하는 안내방송이 제 인생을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드디어 자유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말합니다. 김아영, 오늘도 자유롭게 살자. 이제 저는 정말 사람입니다. 선택할 수 있고 꿈꿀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 말이죠. 이곳이야말로 제 종착역입니다.